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여호수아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여호수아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르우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바알과 벳바알므온과 야하스와 그데못과 메바앗과 기랴다임과 십마와 골짜기의 언덕에 있는 세렛사할과 벳브올과 비스가 산기슭과 베어시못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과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르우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르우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갓 지파 곧 갓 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랍바 앞에 아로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맛 미스베와 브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하람과 벳니므라와 숙곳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갓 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므낫세 자손의 반 지파에게 그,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육십 성읍과 길르앗 절반과 바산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아멘. 아, 이 새벽에 특별히 날씨가 춥고 길이 미끄러운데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호수아서를 읽다 보면 처음에 전쟁 이야기가 나오니까 흥미롭게 읽습니다. 그러다가 어느새 글의 장르가 바뀝니다. 여호수아의 정복 이야기는 십일 장까지 나옵니다. 십일 장 마지막 절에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이 말씀으로 전쟁에 대한 기록을 마치고 십이 장에서는 그동안 점령한 가나안 왕들을 정리해서 어, 소개합니다. 어, 그런데 십이 장 전반부에서는 모세가 정복한 왕들을 소개하고 후반부에서는 여호수아가 정복한 왕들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십삼 장에 와서 <clears throat> 가나안에 정복하지 못한 땅이 있다는 것을 언급하고 <clears throat> 이어서 이 정복한 가나안 땅을 열두 지파에게 분배하는 내용이 나와요. 근데 이것도 처음에는 모세가 살아있을 때 분배한 땅을 소개하고 또 십사 장부터 십구 장까지는 여호수아가 정복전쟁을 통해 얻은 땅을 이제 나머지 아홉 지파에게 분배하는 내용을 말씀합니다. 이제 이러한 흐름 속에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본문을 보겠는데요. 오늘 본문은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로 모세가 요단 동쪽의 땅을 세 지파에게 분배한 내용을 말씀합니다. 사실 이 내용은 <clears throat> 민수기 삼십이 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성경을 창세기부터 쭉 읽다 보면은 이미 우리는 알게 돼요. 이 사실을 이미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반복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은 모세가 없는데도. 왜냐? 이 여호수아서는 총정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clears throat> 성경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땅이 어떻게 분배되었는지를 전체적으로 정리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모세는 먼저 르우벤 자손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습니다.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지명을 언급하면서 그 지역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하나 지명을 얘기하는 게 우리가 보기에는 좀 읽기도 어렵고 또 이렇게 다 소개하나 싶기도 하지만은 어, 이 당시에는 어, 뭐 지도 기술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구체적인 지명의 언급은 마치 우리로 하면 등기와 같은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누구의 땅이었어, 누구의 땅이야. 어, 그래서 이렇게 지명 하나하나가 중요한 겁니다. 르우벤이 받은 땅에 대해서 한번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르우벤 지파가 기업으로 받은 땅은 예전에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이 다스리던 나라였습니다. 특별히 성경은 이 아모리 족속의 시혼 왕을 죽였을 뿐 아니라 그곳에 거주하던 미디안의 귀족들도 죽이고 또 점술가 발람도 죽였음을 이십이 절에 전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의 지도를 보면은요, 요단강 동쪽 땅에서 르우벤 지파는 가장 남쪽에 위치합니다. 어, 서쪽으로 가면 유다가 있을 만큼 남쪽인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나라 지도를 생각하시면 어, 르우벤은 경상남도쯤 생각하시면 됩니다. 동쪽에 가장 남쪽. 모세는 르우벤 지파에 이어서 갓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 기업을 줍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그 기업을 소개하는데요. 우리는 이십칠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골짜기에 있는 벳하람과 벳니므라와 숙곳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에서부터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가 갓 지파의 땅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르우벤 지파의 바로 위에 갓 지파의 땅이 붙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하면은 경상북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세는 마지막으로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한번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보십시오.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육십 성읍과 길르앗 절반과 바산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므낫세 반 지파의 땅은 갓 지파의 북쪽으로 크게 있습니다. 굉장히 커요. 마치 우리나라로 하면은 강원도. 근데 북한에 있는 강원도까지 합한 크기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므낫세 반지파가 받은 땅은 예전에 바산왕 옥의 나라였던 곳입니다. 아, 이렇게 땅을 나눠 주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땅을 나누는 과정이 어, 어땠을까요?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물론 전쟁하는 것보다는 나았겠지만 그래도 쉽지 않았습니다. 잡음이 많았습니다. 특히 모세가 살아있을 때요, 이 세 지파는요, 아, 므낫세, 아, 르우벤, 므낫세, 갓 지파는 가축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요단 서편으로는 정복전쟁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아, 우리는 가축이 많은데 여기가 가축을 기르기 좋은 땅이니 우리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했다가 모세가 엄청나게 화를 냅니다. 아, 너희만 이기적으로 여기 땅 받고 이제 끝내겠다는 거냐? 아닙니다. 우리도 아, 끝까지 전, 정복전쟁에 참여하겠습니다. 그렇게 오해를 풀고 아, 그 약속대로 이 땅을 받고 또 정복전쟁에 참여를 했습니다. 이런 잡음도 있었지만 또 이후에 여호수아가 또 땅을 분배할 때는요, 어떤 지파들은 땅이 부족하다고 더 달라고 하기도 했어요. 이렇듯 땅을 분배하는 일은 첨예하고 민감합니다. 마치 우리가 유산상속 받을 때에 형제의 우애가 상할 수도 있는 것처럼 어렵습니다. 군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작전에 실패한 자는 용서해도 배식에 실패한 자는 용서하지 못한다. 작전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런데 용서할 수 있어요. 그런데 밥을 이제 배식을 하는데 처음에 너무 많이 줘가지고 마지막에 못 받게 되면은 용서 못한다는 얘기예요. 어, 누구나 땅을 분배받을 때 많이 받기 바래요. 또 좋은 땅을 받기를 원합니다. 뭐 척박한 땅이나 메마른 땅 만약에 분배받으면 원망이 자자할 겁니다. 험한 산지는 평야와 비교할 수 없죠. 사람들 보는 눈이 다 비슷합니다. 좋은 땅은 모두가 탐냅니다. 이렇듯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땅을 분배받기 위해서 첨예하게 몰두할 때에 그러나 자유로웠던 한 지파가 있었습니다. 바로 레위 지파입니다. 여러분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을 보십시오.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레위 지파는 땅을 기업으로 받지 않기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자유로웠던 거예요. 그런데 저는 삼십삼 절의 말씀이 참 은혜롭게 다가옵니다. 삼십삼 절의 마지막 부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하나님이 친히 기업이 되셨다는 말씀이 참 은혜로워요. 여러분, 십삼 장 십사 절은 비슷한 말씀이지만 좀 다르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어제 본문이었던 십사 절 보세요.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을 레위 지파가 받아서 생활했기 때문에 음, 그들은 땅을 기업으로 받을 필요가 없었다는 말씀이에요. 아주 정확한 말씀이에요. 하지만 <clears throat> 오늘 읽은 삼십삼 절의 말씀이 감동은 훨씬 더 됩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했지만 여호와께서 기업이 되신다며 그들이 받은 기업이 가장 복된 것이라고 느껴집니다. 눈에 보이는 기업은 없지만 하나님이 기업이 되시면 그게 가장 안전하고 확실해요. 르우벤 지파가 받은 땅이요, 우리는 지명만 보았지만 정말 비옥한 땅이었답니다. 그런데 그 땅은 나중에 모압에게 빼앗기고 맙니다. 눈에 보이는 기업은 처음에는 확실해 보이고 붙잡을 수 있어 보이지만 때때로 물거품처럼 사라집니다. 반대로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자산이 되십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기업이 필요합니다. 든든한 기업이 필요해요. 나의 삶을 안전하게 지켜주고 자녀들을 든든하게 해줄 기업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레위지파는 아니지만, 우리가 레위지파는 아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 것을 기뻐하세요. 재산이 없습니까? 걱정 말고 하나님을 기업 삼으십시오. 재산이 있습니까? 그래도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으십시오. 하나님, 제가 가진 이 재물 이거 의지할 수 없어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우리 자손들 걱정이 많이 되는데 하나님이 기업 되시면 그래도 괜찮습니다.
우리에게 땅이 있으나 없으나 여호와를 기업 삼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삶이 복되고 행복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떤 분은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목사님, 그렇다면 재산도 있고 하나님을 기업 삼은 사람이 제일 좋겠네요. 가장 좋은 건 없습니다. 다 똑같이 좋아요. 백이라는 숫자와 만이라는 숫자는 큰 차이가 있지만은 백에 무한을 더하고 만에 무한을 더하면 똑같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시면 무한이 더해진 것입니다. 내 상황이 좋아 보이건 나빠 보이건 상관없어요. 무한이 더해지면 뭐 마이너스에서 시작을 하더라도 뭐 높은 숫자에서 시작하더라도 똑같아요. 오늘 우리의 기업이 되신 하나님을 깊이 만나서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도 기쁘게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업이 되시고 우리의 무한한 영광이 되시고 축복이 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땅을 분배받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받은 축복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를 깊이 만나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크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깊이 깨달아서 내가 마이너스에 있던 플러스에 있던 무한하신 하나님이 더해지면 전혀 상관이 없음을 깨달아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함으로 소망으로 일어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에 예물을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마음의 소원을 아시지요? 가장 좋은 곳으로 응답하여 주시고 그들의 손이 그들의 삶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씨가 참 춥습니다. 길이 미끄럽습니다. 아, 우리 성도님들의 안전을 지켜보아여 주시고 특별히 연로한 성도님들 그 출입을 하나님께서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날씨보다도 더 추, 추, 아, 추위를 느끼며 고통스러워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삶의 형편이 너무나도 어렵고 또 그런 자신이 원망스러운 하나님 절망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의 손 내밀어 주시고 따뜻한 빛을 비춰주시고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 손 잡아주시고 늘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그 마음을 붙잡아 주사 이 어두운 터널을 지나올 때에 주께서 동행하셨다 고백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십이월 연말을 맞아서 우리가 이 한 해를 정리하고 또 하나님 주실 새해를 기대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수표교회에 주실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또한 믿음으로 새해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십이월을 믿음 안에서 주님과 함께 잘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도하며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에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김진홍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과 성령의 충만함 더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주님 주신 은혜 가운데서 풍성한 하나님 사랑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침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도 주님 역사하실 것을 믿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